안녕하세요, 아로마입니다. 오늘은 방울복랑금 시집 보낼 아이들 뽑아놓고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방울복랑금 아주 거할 때 아마 예전부터 키우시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방울복랑금 알 하나에 막 5만원씩 하고 그랬을 때 뭐 알이 6개면 30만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고가였잖아요. 그때 저는 들여서 키우기 시작했고요. 그때부터 방울복랑금 번식을 했는데 이제 일부 중간중간 팔기도 했지만 지금 번식을 많이 해서 나름 갖고 있는 아이들이 자리 부족으로 인해서 조금 자리 싸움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계속 떨어지는 몸값이 감당이 안 돼서 일부 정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있었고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렇게 삽목판 2개 정도의 양 한꺼번에 시집 보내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말리고 있는 거예요. 일주일 정도 말린 후에 시집을 보내기로 되어 있거든요. 뽑고 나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새끼도 많이 달고 더 예쁘게 느껴지는 건 왜 그럴까요? 항상 저희들이 아이들 누구든 간에 시집을 보낼 때 뽑으면 아이들이 더 예뻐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방울복랑금은 시원함보다는 섭섭함이 너무 커서 제가 조금 속상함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위로될 수 있는 아직 방울복랑금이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시집 보내는 아이들보다 조금 큰 아이들로 삽목판 하나 정도의 아이들이 아직 남아 있어서 이 아이들로 번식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냅니다. 남아있는 7cm 포트의 아이들은 이제 오늘 조금 더 큰 9cm 포트로 이사를 시킬 건데요. 대충 뿌리 정리를 한 다음에 흙 바꾸면 다는 의미로 분갈이를 할 겁니다. 이제 예전에 분갈이를 해놨었기 때문에 흙의 영양이 다 떨어졌을 테니까 꼭 큰 데로 이사시키기보다는 뿌리 정리 후 영양을 더 주면서 분갈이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화분갈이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다 뽑아진 아이들은 한꺼번에 삽목판에 놓은 다음에 심을 때 뿌리 정리를 다시 한번 보면서 분갈이 하려고 해요.
다 뽑아놓은 아이들을 삽목판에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분갈이를 할 건데요. 제가 생각해놓은 분갈이는 꼭 큰 데로 이사를 시키는 게 분갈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7cm에서 제가 9cm 포트로 옮길 건데요. 뿌리 정리를 한 다음에 흙을 갈아주는 게 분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화분 크기는 아주 큰 데로 옮기지는 않을 거예요. 더 큰 화분으로 옮기면 좋긴 하지만 지금 자리가 그렇게 넉넉지는 않기 때문에 화분갈이를 하지만 화분은 그렇게 키우지 않는 분갈이로 할 겁니다. 아이들을 하나하나 다 심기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저는 포트를 3개나 4개 정도 올려놓은 다음에 똑같은 반복되는 작업을 해야 하니까 3개 정도, 4개 정도 올려놓은 다음에 한 번에 심는 방법으로 분갈이를 할 거예요. 경석을 한 번에 다 깔아 놓고 그 다음에 배양토 한 번에 놓고 그 다음에 아이들 하나하나 심으면서 영양제 놓고 그리고 살충살균제 놓고 하는 방법이 항상 똑같잖아요. 그래서 한 번에 3개 정도를 계속 심는 방법으로 분갈이를 할 겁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다 심은 때 조금은 뿌리가 정리가 안 된 아이들은 뿌리를 정리를 하면서 이제 심을 때 하나하나 봐가면서 아이들 분갈이를 할 거예요. 이렇게 분갈이를 똑같은 방법으로 다 한 다음에 이 아이들을 이제 제가 잘 튼실하게 키우는 게 집사의 역할이겠죠. 조금 작은 아이들은 흔들리면 고정을 시켜주는 지지대로 잡아줄 거고요. 큰 아이들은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냥 놔둘 거예요. 방울복랑금이든지 창이든지 어느 것이든 간에 처음에 심어줬을 때 흔들린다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다이소에서 파는 지지대 같은 거 그런 걸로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아이들을 튼실하게 키우려고 합니다. 7cm에서 9cm로 옮기고 나서 아이들을 보니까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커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남아있는 아이들 아로마가 잘 키워서 튼실하게 자구 많이 달 수 있도록 잘 키울게요. 그리고 여러분께 자랑 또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무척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